왜 나하고 의논하지 않았어?
갑자기 든 생각이었어. 왜? 마음에 안 들어?
아니요. 윤 팀장 얘기 들으니까 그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 그보다 성민이 말이야. 캠프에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 그건 곤란해.
왜?
아, 지금도 캠프에 가족이 너무 많아. 나중에 비난받을 소지가 있어.
정체도 모르는 외부인은 괜찮고? 아, 미안. 당신 결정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좀 신경이 쓰이네.
국과수 최종 결과야. 사고사가 확실하다는군. 수사는 종결됐어. 이제 남은 건 자네가 불 붙여 던진 그 시한폭탄. 어떻게 하면 터지지 않게 할까? 내 머릿속엔 그거밖에 없네.
유민기라는 사람 본부장님이 초이스하신 건가요?
믿을 만한 친구 같더라고. 방송대상도 수상했고.
우리 치부를 보게 될 수 있는 사람인데 믿을 만한 사람인지 조사해 보셨겠죠?
아, 그럼 믿을 만한 친구야. 어차피 민감한 부분은 접근 못하게 막을 거니까 조 교수는 너무 걱정 안 해도 돼.
본부장님만 믿어요.
사고라고? 아니야. 대통령에 출마하는데.
엄마가 방해가 된 거라면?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가 그랬다면 이제 와서 아들이라고 밝힐 이유가 없지. 그런 자였다면 차라리 나까지 없앴을 거야. 여보세요.
어디냐? 그대로 도망치고 싶으냐?
제게 뭘 원하십니까?
제안한 거 그대로. 진실을 추구하는 PD로서 나 장일준을 취재해보라는 거다.
장일준의 진실이요?
그래.
진실. 진실이라고?